샬롬, 송상철 목사의 복음 백신입니다. 하나님은 끝없는 사랑으로 그 자녀들을 지켜주십니다. 미시시피주에서 세 자녀와 함께 살고 있던 니키라고 하는 엄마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집이 통째로 흔들릴 정도로 강력한 태풍이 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즉시 아이들을 깨워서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 놓고 파편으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매트리스를 그 아이들을 위해 덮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안전하게 피해야 하는데 너무 강한 태풍이 와서 매트리스까지 다 날려버릴 것이 걱정이 되어서 그녀는 피해나가지 않고 아이들 위에 덮은 그 매트리스 위로 올라가서 자기 몸을 거기 고정시켰습니다. 모빌홈에 살았었는데 그 니키의 집이 구십 미터나 밀려나갈 정도로 강력한 바람이 몰아닥쳤습니다. 다음날 구조대가 출동했습니다. 어머니 니키는 숨을 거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 때문에 매트리스 밑에 있던 세 아이들은 파편으로부터 보호받고 큰 부상 없이 다 잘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태풍조차 이기지 못한 위대한 사랑에 관한 이 스토리는 모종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위협이 닥칠지라도 엄마의 그 뜨거운 사랑을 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구원하시려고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떤 말과 어떤 표현으로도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그 어떤 일도 그 누구도 나를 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수산 앤더슨이라고 하는 부인은 안 질환으로 수술을 받다가 의료사고를 당해서 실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시각장애를 적응하기가 너무나 힘들었지만 사랑하는 남편의 헌신적인 도움으로 간단한 일상생활과 회사 생활을 다시 시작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매일 아침마다 아내를 회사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또 끝날 때는 배웅을 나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하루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내가 당분간 당신을 도와줄 수 없을 것 같으니 혼자서 출근과 퇴근을 하도록 노력해 보세요. 아내는 남편이 힘들어서 그리고 자기가 귀찮아졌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퉁명스럽게 대꾸하고 혼자 어렵고 힘들게 출퇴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힘들었습니다. 점점 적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버스를 타는 순간에 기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인은 참 좋은 남편을 두셨군요. 저렇게 매일 곁에서 보살펴주는 남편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남편은 아내를 강하게 만들어 주려고 그렇게 말해놓고는 실제로는 혹시 자기가 없을 때 어떤 어려움이라도 당할까봐 별일이 없는지 몰래 뒤따라 다니면서 보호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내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위급한 일을 피하게 해주시고 늘 우리와 동행하며 함께 해주시며 도와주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몇 가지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두려워 말고 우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물 같은 시련과 불 같은 환난을 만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 담대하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나를 그대로 창조하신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는 창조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과 아름다운 목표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고 더욱 담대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가장 귀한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아낌없이 내어주어 죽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물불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힘을 얻으시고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록 내가 눈으로 볼 수 없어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창조하고 지으신 이가 나를 향해서 가지고 계시는 위대한 계획을 날마다 이루고 계심을 믿습니다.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시기까지 나를 절대적으로 사랑하는 그 사랑이 내게 있는 한 이 세상의 그 어떤 시련도, 그 어떤 고통도, 그 어떤 이별도, 그 어떤 좌절과 실패도 나를 넘어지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를 사랑하시고 지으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모든 어려움과 좌절과 슬픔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랑으로 넉넉히 이기고 담대하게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담대하게 사시기 바랍니다.